네, 일단 20년 동안 이렇게 동고동락했다고 하잖아요.
예. 예.
그런 사이가 더 무섭습니다. 한번 틀어지면 이 기대가
아, 이제 다른 해석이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요.
크면 실망이 아주 큽니다.
예.
처음부터 기대치가 없어야 실망도 안 하는 건데 우리가 20년이나 함께 했는데 이럴 수 있어라는 실망감 클 수도 있는데,
20년이나 했는데 이럴 수 있어, 그 뒷부분에 이럴 수 있어가 이제 심각해지는 거다.
예, 예. 그런데 제가 오늘 좀 좋게 해석을 좀 해보면 이런 겁니다.
예.
우리 어쨌든 간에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당대표가 직장 생활에서 상사와 부하 직원으로 만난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보고를 많이 했을 거 아닙니까?
그렇겠죠.
보고는 타이밍입니다. 상사가 언제 기분 좋을 때, 기분 안 좋을 때 아무리 제대로 보고해도 바로 퇴짜 맞습니다.
아, 그렇죠.
하지만 한동훈 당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언제 보고를 해야 되는데 지금 보고할 사이는 아니니까 언제 예민한 문제를 가지고 설득해야 되는지 본인이 타이밍을 알고 설득을 할 때 어떤 단어를 써야 되는지가 전 자신이 있다.
아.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좋은 해석. 그리고 이제
그럼 좋은 해석 말고 평범한 해석하시면 뭡니까?
이제 그 또 시중에 도는 해석은 이제 이런 겁니다.
예.
한동훈 당대표가 봤을 때 윤석열 대통령께서 워낙 이제 고집이 세시니까 이분은 한번 마음 먹으면 돌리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휴, 내가 설득하려고 해봤자 이분 안 돼. 그러니까 그냥 빨리 나 내 갈 길 갈 거야. 예, 뭐 이런 해석도 있겠지만 저는 앞에 전자 좋게 해석으로 저는 이루어지길 바란다.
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직역을 하면